이 정미생분들은 정월달이든 홍수막이나 뭐 삼재풀이 안 하신 분들은 좀 일 년 열두 달 홍수막이라도 해서 액풀이를 좀 해서 삼재풀이를 해서 일 년 열두 달 싹 풀고 넘어가시면 좋겠어.
네네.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가게끔 좀 이제 이렇게 옛말로 가래로 막을 거 호미로 막고 가자는 그런 취지로 인해서 어 이렇게 좀 확실하게 좀 풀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또 보네 또 봐.
그런데요. <laughs> 잘 지내셨죠?
<laughs> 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오십구 대신 우리 양띠분들, 우리 정미생분들, 네네, 신년운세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 맞습니다.
정미생이네. 아이고 정미생이네. 욕심 많은 정미생.
<laughs> 이분들 일단 작년 갑진년에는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 많아요, 선생님?
응? 음. 갑진년에 정미생들 그래도 괜찮았어요. 음, 음, 음.
음,
다 나쁘다 그러면 안 되잖아.
네네.
잘 된 분들 있고 또 본인들이 가지고 저기 뭐냐 갖고 있는 거 어, 번창 시킨 분들 거 있고 괜찮았어요.
음, 네네네. 음,
그렇게 뭐 갑진년에 나쁜 해운년은 아니었다 그러시고 어, 올해 이제 정미생분들이 쉬운 아홉에 저기 을사년에 이제 이렇게 삼재 치고 들면 아홉 수에 삼재 치고 드는 거예요.
네네네.
어, 그래서 을사년에 조금 어, 조금 우려는 스럽지 걱정스럽고 우리 정미생분들이.
음, 네네네.
에?
네네네.
근데 우리 정미생분들이 대체적으로 성향들은 욕심이 많고, 응?
음, 음, 음.
좀 그치 그치.
야망이 좀 있으신 분들인가 보네요.
응.
음, 알겠습니다.
나 잘났어 쉬운 말로. <laughs>
<laughs> 그러면 정미생분들 일단 올해 을사년 운세하면 가장 궁금하실 게 아무래도 또 욕심이 많으시면 돈 욕심도 <laughs> 있으실 거잖아요.
응. 당연하지.
금전 운기는 좀 어때 보이시나요?
어, 금전운, 금전운도 괜찮아.
네네. 아, 그래요?
응.
음,
괜찮아. 근데 이제 하고 있는 일도 그냥 조금씩 괜찮아지고 이렇게 이제 뭐 한쪽 반은 오십 퍼센트는 좋은 기운도 있고 이렇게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된다고.
네네.
근데 한 오십 퍼센트는 요 저기 정미생들이 아홉 수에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지도 않게 우연자연 이거 저, 저 사람으로 인해서 엮이면 손실이 따를까.
음, 네네.
그러고 또 특히 을사년에 건강을 잃을까. 요 두 가지.
네네네.
어, 우리 정미생분들. 어, 그래서 좋은 일도 있는 반면에 어, 안 좋은 것도 따른다.
음, 네네.
어, 그래서 이 정미생분들은 정월달이든 뭐 홍수막이나 뭐 삼재풀이 안 하신 분들은 좀 일 년 열두 달 홍수막이라도 해서 액풀이를 좀 해서 삼재풀이를 해서 일 년 열두 달 싹 풀고 넘어가시면 좋겠어.
음, 네네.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가게끔 좀 이제 이렇게 옛말로 가래로 막을 거 호미로 막고 가자는 그런 취지로 인해서 어 이렇게 좀 확실하게 좀 풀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네네.
어 뭐 뭐 그런 거는 액막이니까 뭐 뭐 그렇게 큰 돈 갖고 뭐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니까 어, 생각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해도 돼.
음. 네네네. 음, 네네.
예, 어디 가서 하든지 간에.
아, 네네.
예.
네네네.
그래서 우리 정미생분들은 을사년에 건강 잃지 말아야 되고 또 손실 조심해야 되고 어, 또 저기 뭐냐 또 좋은 기운이 들어서서 이리왈 저리왈 하는 거는 어 저기 뭐냐 그 뭐요 이거 투자라든가 내가 예를 들어서 십오 평짜리 영업장을 갖고 뭐를 한다 그러면 그 장사 영업이 너무 잘 돼.
네. 그렇죠. 음.
뭐가 잘 돼. 그래서 조금 넓힌다든가 이거는 금물이야.
음.
그거 보고 뭐라고 그래야지? 확장이라고 해야지 되나?
네네네네.
확장이라든가 넓혀. 그러니까 투자는 금물. 음, 그러니까 내가 갖고 지금 있는 거 살려가면서 올해 다독다독 잘 넘어가려고 노력해야 되는 우리 정미생분들이요.
음. 어, 알겠습니다.
응,
그럼 정미생분들이 뭔가 올해 뭐 삼재기도 하고 아홉수기도 하지만 뭐 무조건 막 안 좋다 이건 또 아닌 거네요.
응. 아, 그, 그건 아니야.
네네네.
그건 아니야. 응.
음.
그건 아니야. 을사년에 이렇게 딱 부딪히고 어, 지나가는 해운년이지만 이 정미생분들도 대가 세거든.
음.
대가 세서 애지간한 거는 이기고 넘어가.
네.
아주 그냥 무대뽀로 나가는 저기 정미생분들도 많을 거야.
음. 네네네.
응, 정말 그거는 있어.
음. 그럼 올해 해운년도 이분들 뭐 본인들의 야망, 목표 조금 그래도 이루어질 수도 있는 한 해겠네요.
응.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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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응, 그럼.
음. 또 잘.
그동안에 우리 정미생분들이 어, 사십 대, 오십 대 중반까지 이렇게 쌓, 착착 쌓아놓고 이렇게 잘, 어, 오신 분들은, 어, 괜찮아요.
네. 음.
괜찮아. 괜찮아. 어, 자랑할 만한 시절이 있는 분들도 많아.
네네네.
이 정미생분들이. 어, 그렇다고, 어, 저기 뭐야, 재물복, 돈복, 금전복, 돈복, 식복, 이거 없는 분들 그렇게 별로 없어.
네네네. 음.
정미생분들은 돈복도 가진 분들이 많다고. 어, 그래서, 어, 금전으로 막 공곤해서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은 뭐 이제 예를 들어 가물이 많다든가, 어?
음. 네네네.
먼저 무슨 이유가 있어서 그럴 어, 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정미생분들이 욕심도 많고 어, 실수를 안 하려고, 실수를 안 하고 넘어가려고 내 고집대로 이렇게 직진을 하기 때문에 살아.
음.
정미생분들은. 어.
네네.
그래서 올해 이제 말해주고 싶은 거는 을사년에 건강 잃지 말고 어 아프면 빨리 병원 가서 저기 뭐냐 체크하시오.
네네네.
예. 그리고 이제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일은 없어야지 돼. 그러니까 손실이 따를까 두려우니까 인간 조심하고 그것만 하고 넘어가시구려.
음, 알겠습니다.
응, 응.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정미생분들 신년운세 이야기 나눠보았는데, 당연히 이게 나이마다 개인차는 있을 거기 때문에, 네네, 가장 정확한 거는 개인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이, 그렇지. 응, 응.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정미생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또 마무리하실게요.
우리 정미생분들 삼재 치고 들고 아홉수에 삼재 치고 드는 을사년인데 아홉수 잘 넘어갑시다. 삼재 잘 넘어갑시다.
알겠습니다. 이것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또 연락 주셔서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마워요. 감사해요.